지금 가장 핫한 이제 피부관리법, 소요시간이 짧고 효과가 큰 것이 최대 장점입니다. 매칭률은 90% 이상이 됩니다. 반영구 화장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메디컬 타투만의 기법으로 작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Scalp Design Center 그리고 스킨52 반포지부의 대표원장 친절한 고도쌤입니다. 오늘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가장 핫한 이제 피부관리법 스킨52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스킨52는 튼살, 흉터 등을 가리는 스킨 커버 타투 브랜드 이름이고요. 이게 전국적으로 가맹점이 있는데 저는 이제 2021년에 스킨52 론칭 때부터 함께한 이제 초창기 멤버로 스킨52 이제 판교에 있다가 스킨52 이제 반포지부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질문을 받아볼게요. 자, 첫 번째 질문. 스킨 커버 타투는 어떤 시술인가요? 스킨 커버 타투는 튼살과 흉터를 살색 타투로 이제 커버하는 시술입니다. 피부과에서 레이저로도 치료가 어려운 튼살, 흉터를 주변부와 동일한 컬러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커버력이 이제 상당히 높은 시술이고요. 발색 유지 기간은 영구적인 건 아니고 사람에 따라 다르지만 평균 1에서 2년 정도 유지가 됩니다. 이후에 서서히 흐려지게 되기 때문에 눈썹 문신처럼 1년에서 1년 반 정도 주기로 리터치가 필요한 시술입니다. 자, 두 번째, 튼살 커버 타투 시술 과정이 궁금합니다. 고객 상담 후에 전후 사진을 촬영하게 되고요. 그리고 나서 시술을 원하는 부위의 주변 피부톤을 측정해서 스킨52 전문 장비를 사용해서 가장 비슷한 컬러의 색소를 찾게 됩니다. 컬러 테스트 후에 본격적으로 타투 작업을 하게 됩니다. 보통 손바닥 크기의 면적은 15에서 20분 정도면 작업이 끝나고 2주 간격으로 한 번 혹은 두 번 정도의 시술로 완성이 됩니다. 소요시간이 짧고 효과가 큰 것이 튼살 커버 타투의 최대 장점입니다. 이전에 튼살 크림이나 피부과 레이저 치료 이런 여러 가지 방법을 찾아봐도 해결하지 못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시술 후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자, 세 번째, 주로 어떤 케이스가 많나요? 요즘 여름을 준비하시면서 가장 많이 오는 분들은 종아리에 튼살이 있는 분들, 그리고 수영복을 입을 준비를 하시면서 허벅지, 엉덩이 부위도 많이 하시고 출산 후에 이제 복부 튼살로 찾으시는 분들도 꽤 있습니다. 스킨오이는 기존 튼살 커버 타투와 무엇이 다른가요? 기존의 타투 방식과 차이점은 스킨오이만의 전문 장비를 사용해서 피부톤과 가장 흡사한 색소를 찾아서 사용한다는 점입니다. 기존의 눈대중으로 피부톤을 맞췄다면 이제는 전문 장비를 사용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그 컬러를 찾아내고 매칭률은 90% 이상이 됩니다. 스킨52 반포의 특징.
스킨52 반포는 스킨52 초창기 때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임상 결과물이 많습니다. 수많은 임상을 통해 결과물의 퀄리티와 완성도를 높여왔기 때문에 고객에게 자신있게 시술을 권해드릴 수 있습니다. 단순한 고객 작업을 넘어서 저희는 수강생까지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교육을 한다는 것은 그 분야를 마스터해야 가능한 일인데요. 보통 교육 아카데미는 시술보다 교육에 집중하기 때문에 시술 퀄리티가 낮다고 인식하시는데, 스킨오이는 모든 케이스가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제가 많은 케이스를 다뤄보지 않았다면 질 좋은 교육을 제공해 드릴 수가 없습니다. 매달 클래스가 오픈될 정도로 많은 교육생들을 배출하고 있는데요. 교육의 퀄리티가 곧 스킨52 반포지부의 퀄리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스킨 커버 타투와 같은 이 메디컬 타투 종목은 반영구 화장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저는 메디컬 타투 영역인 두피 문신 그리고 스킨 커버 타투 전문가이기 때문에 반영구 기법과는 다른 메디컬 타투만의 기법으로 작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